이거 우리 스태프들이 저보고 공개된 장소 가서 강의를 나보고 하지 말래. 이걸 우리만 알아야 되는데 왜 전부 다 공개를 하시냐고 그러는데, 이거 유튜브에서 편집을 어떻게 되나? 강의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안수남입니다. 지금 우리 상담이 이십 일 동안 지금 밀려버리거든요. 이게 너무 많이 소문내시면 안 돼요, 이거. 적당히 소문내 주셔야지. 그래서 제가 만약에 지금 힘들어갖고 목이 지금 다 가고 막 그래요. 지금 상담을 막 여섯 개씩 잡아버려요. 오늘 또 지금 다섯 개 상담을 하고 또 강의에서 또 오늘 또 세 시간 하라는 거 아니에요. 대표 이렇게 관리하면 돼요?
안 되죠.
지금 대표가 이렇게 많이 하면 되냐고. 근데 이게 재미는 있어요, 근데. 예. 왜 재미있을까? 보람이 있어요, 보람이. 예. 근데 댓글은 별로 안 달대, 우리 중개사님들은. 질문을 좀 달아주셨으면 좋겠어요. 강의 내용 중에 이해가 안 간 부분들, 제가 스킵해본 것들, 예, 조금 설명이 좀 부족한 부분들을 거기다 질문을 달아주시면 제가 답글을 다 달게요. 새벽에 잠이 안 와가지고 그런 날이 많아. 댓글 달 테니까, 예, 강의를 잘 들으시고, 오늘의 이제 핵심은 비과세 규정 중에서도 제일 난해한 부분들이에요, 지금. 예. 특례주택들. 특례주택 그러면 일시적 일 세대 주택, 상속주택, 그쵸? 예, 제일 많은 것들이 이 두 가지고, 그 다음에 장기 임대주택이 들어가잖아요. 임대주택 머리 아프죠? 네. 거기다 상생임대주택이 들어가요. 요것들이 다 지금 오늘 다 해야 될 내용들이에요. 그래서 조금 시간이 걸리고 천천히 할 거예요. 그리고 다음번에 재개발 재건축을 다 할 거예요. 예, 재개발 재건축을 세 번만 할 것이 아니라 재개발 재건축 정비사업에 관련된 그 부분을, 예, 별도로 제가 강의를 부탁하려고 다음 주에 그 교수님을 섭외를 해요. 우리나라 최고 권위자를. 그래서 세법을 제가 먼저 때려주고, 원래는 정비사업 조합, 정비 절차를 먼저 해드려야 되는데, 이제 물 여러분들이 제일 이제 많은 것이 권리가액 산정 기준이라든지, 예, 그 다음에 이제 전매 허용이라든지, 재당첨 금지구역이라든지, 예, 관심 있는 부분들, 예, 그런 것들에 대한 부분을, 어, 지금 이제 그 제일 강의를 잘하신 분을 제가 유튜브에서 찾았어요. 그래서 직접 제가 지금 그분을 컨택하려고 다음 주에 만나기로 했거든요. 세법과 재개발 재건축 관련된 내용을 다 마스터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양도차익 계산으로 넘어갈 거예요. 기대가 되시나요?
네.
음, 근데 이게 공짜라는 거 아니야? 미쳤어, 정말 미쳤어. 다소로 뭐 하려고 일어나 모르겠어. 근데 미쳐야 이것이 뭐가 돼요. 예, 그래서 오늘, 근데 지난번에 내가 강의를 잘한 줄 몰랐는데, 예, 우리 장모집, 처갓집 식구들이 전화 왔어요. 짝두 탔다고 나보고. 짝두를 탔냐고 그러는데, 강의 잘했어요, 지난번에?
이게 제 실력으로 하는 게 아니라 듣는 분들의 분위기 갖고 하는 거예요, 이게. 그쵸? 반응이 오셔야지 뭘 물어보는데 대답도 안 하고 너 하거라 마거라 이래버리면 안 되고, 물어보면 대답 잘해야 돼. 틀려도 쪽팔릴 거 하나도 없어, 우리끼리니까. 아시겠죠? 그리고 저기서 찍을 때 나만 찍지 여러분 얼굴 하나도 안 찍어요. 네, 그래서 강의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지난번에 배운 것들 중에서 조금 저희들이 한번 강조해야 될 부분들. 예. 첫 번째, 내가 오피스텔 얘기했잖아요. 예. 그때 미성년자 없다는 전제하에 애인하고 별장하고 오피스텔하고 공통점이 뭐라고 그랬어요? 갖는 순간 골치 아프다. 갖는 순간. 예. 돈 들어간다 이런 것, 이렇게 대답한 사람들은 세 가지 안 가져본 거예요. 예. 한 가지씩밖에 없는 사람들 얘기요. 오피스텔은 진짜 머리 아프다고 그랬죠. 왜 머리 아프다고 그랬어? 취득세 편 다르고 재산세 편 다르고 종부세 편 다르고 부가세 다르고 양도세 다르고 종합소득세 다르기 때문에 다르단 말이에요. 그래서 머리가 아프다는 그랬잖아요. 예. 그래서 취득세 측면에서 보면은 여기 오피스텔이라는 것이 취득세 측면에서는 요거는 중과세 대상은 아니에요. 왜? 업무용이니까. 대신, 대신 조건을 충족하면 주택수의 카운트가 되는 거죠. 다주택자 중과세를 먹이는데 영향을 미치는 거지. 예. 취득세를 언제? 이천이십 년 팔월 십팔일 이후에 취득한 오피스텔로서 주거용으로 재산세를 부과받았을 때 그때 주택수에 들어간다는 거예요. 주택수에 들어간다는 것이지 이건 주택으로 변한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다시 오피스텔을 또 매매할 때는 그러면 저율의 세율을 적용해 주냐 안 해주잖아요. 사 점 육 퍼센트로 가버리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취득세 쪽에서는 중과세 대상 주택수에 영향을 미칠 뿐이다. 그래서 그렇게 광고 나온 것을 믿고 이거를 착각을 하셔갖고 주택이 아니라고 알고 계신 분이 의외로 많으신데 우리 사무실 오신 분 중에 제일 사고 많이 나는 게 요거라고 그랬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오피스텔은 여러분이 거래하실 때 반드시 실제 용도가 뭐냐고 꼭 물어보셔야 돼요. 실제 용도. 사업자 등록 그거 필요 없어요. 계약서에다가 뭐 단서 써놓은 거 필요 없어요. 전입신고하지 말 것, 주민등록하지 말 것, 뭐 확정일자 받지 말 것, 이거 다 의미가 없어요. 제일 중요한 거는 실제 살았냐 안 살았냐 이것만 물으시라고. 자, 비어있다. 공실인 상태는 그거는 업무용이에요. 항상 비어있으면 업무용으로 가버리는 거예요. 네. 그래서 오피스텔 그럴 때 항상 조심하라는 얘기를 꼭 하셨고, 두 번째가 지금 최근에 제일 사고 또 많이 나는 게 다가구예요. 다가구. 예. 다가구 주택은 첫 번째 여러분들이 다가구 주택 요건을 다 아니까 요건부터 검토를 먼저 하셔야 돼. 요건을 먼저 검토하시는데 뭐라 그래? 건축물 대장 뛰시면 그게 위반 건축물이 등재가 됐어요.
그러면 이미 위반 건축물이 나와버리잖아요. 그러니까 나오는데, 자, 첫 번째 요건은 뭐예요? 이것은 일괄 매매를 해야 된다. 일괄로 거래를 해야 되고, 두 번째가 다가구 요건에 충족을 해야 되는데, 다가구 요건은 세 가지였잖아요. 첫째, 층수가 예, 삼 계층 이하야 되잖아요. 삼 계층 이하. 예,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뭐예요? 열아홉 세대 이하. 세 번째는 육백육십 제곱미터 이하인데, 이 층수 중에서 질문을 자꾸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지하층이 포함됩니까? 안 됩니까? 물어. 안 된단 말이에요. 지하층은. 지하층은 안 돼요. 빼고 한다고. 빼고 하는데, 자, 층수 중에서 제일 많이 걸리는 곳이 어디서 걸린다고 그랬어? 옥탑. 옥탑이 왜 문제라고 그랬어요? 옥탑이? 옥탑은 여기다가 불법 건축물을 늘려가지고 무허가를 달아내버렸어. 그러면 요게 팔분의 일을 벗어나 버리잖아요. 면적에서 위반이 걸려버리면 항공촬영 사진에서 걸려. 근데 면적에서 안 걸리는데 또 걸리는 경우가 있어. 어디가? 옥탑을 옥탑 방으로 쓰면 이걸 주택으로 보겠다는 거예요. 면적을 안 늘렸는데 면적을 늘려서 팔분의 일을 벗어나 버리면 층수에 들어가 버리죠. 예, 근데 면적은 안 늘렸는데 기존의 옥탑방에다가 물탱크를 안 쓰고 그걸 방으로 꾸며버렸어. 방으로 꾸며버려가지고 이걸 쓰면은 요거는 예, 옥탑 방이라 해가지고 이거는 면적에 불과하고 층수에 들어가 버려요. 이게 하나가 더 늘어났어요. 주의사항이. 자, 그러면 최근에 올해 개정된 법에 의하면 주택의 개념이 세 가지 요건을 충족하래. 출입구가 구분돼 있고, 두 번째는 취사시설이 반드시 있어야 되고, 세 번째 뭐가 있어야 돼? 화장실이 있어야 돼. 이 세 가지 요건을 충족하라는데 옥탑방이 있는데 옥탑방만 있고 화장실이 없고 취사시설이 없다면 어떡할 거냐 이거예요. 그럼 뭐예요? 이거는 아니겠죠. 아닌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삼 층에서 주인 세대가 살고 아들이 그거 가서 방으로 쓴다는 거지. 그럼 어떻게 된 거예요? 삼 층과 결합돼서 보는 거예요, 이거를. 거기 옥탑에 다 설치되어 있냐가 아니라 삼 층에 화장실 있고 취사시설 있고 거기는 방으로 쓰고 있다면 이건 뭐가 돼버려? 예, 주거용이 돼버리잖아요. 그래서 자, 첫째, 거래하시기 전에 다 원위치 시켜야 돼요. 반드시 원위치 시켜야 돼요. 말로만 하면 안 돼요. 그래서 원위치 시켰다는 거를 뭘로 해? 예, 그거를 우리가 공사를 시켰으면 그게 공사한 돈, 돈 지급한 것이 나올 것이고 폐기물 처리한 근거가 나올 것이고 현황 사진이 나오죠. 그렇죠? 예, 이렇게 원위치를 시키고 거래를 하셔야 되는데 이것도 문제가 있어요. 내가 처음부터 지어가지고 내가 다가구를 적법하게 갖고 가다가 중간에 위반 건물이면 지금 용도 변경을 해서 하더라도 비과세는 앞에 것과 통산해서 봐줘요. 이 년 넘었냐 안 넘었냐를. 그런데 자 보세요. 내가 구십육 년에 지었어. 근데 위반 건축물 나온 거 발견된 거는 이천오 년도에 발견됐어. 그러면 이 앞에까지는 나는 다가구를 정상으로 썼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내가 용도 변경을 하자마자 팔아도 이 년이 넘었죠. 자, 근데 내가 이천십 년도에 취득을 했어. 이미 위반 건축물의 상태를 대라고 상태인 걸 알고 취득을 했어.
그리고 쭉 갔어. 팔 때 이제 와서 원위치 시켰어. 그럼 내가 이 년 보유했어요? 안 했어요? 안 했잖아요, 이건. 그건 또 비과세가 안 된단 말이에요, 그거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굉장히 복잡하기 때문에 여러분이 섣불리 판단해서 비과세입니다, 아닙니다. 절대 하시면 안 돼요. 절대 하시면 안 돼요. 예. 그래서 다가구 굉장히 여러 가지 복잡하니까 오늘 제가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지만, 예, 지금 일괄 매매만 따지지 마시고 지금 요건 중에 여러 가지들이 엉켜 있으니까, 예, 특히 재개발 재건축에서요, 공익사업에 재개발 재건축 들어가면 저기가 현금 청산 받는 분들 특히 조심하셔야 돼요. 현금 청산 받는 분들은 감정평가사에 다 나타나요. 다가구 현황이 다 나타난다고, 이게. 예. 그래서 세무공무원들이 감정평가사를 다 보고 사실 판단을 들어가요. 그래서 다가구 거래를 조심하셔야 되고, 여러분이 보상받는 것까지 신경 쓸 일은 아니지만 그렇다는 겁니다. 그래서 다가구가 제일 문제라는 것. 그 다음에 이제 오늘 해야 될 부분이 펜션 얘기 안 했죠. 펜션. 여기 이 펜션이 또 머리 아프네, 이거. 예. 펜션을 짓는 방법은 통상 세 가지입니다. 세 가지를 지어요. 자, 우리가 농어촌에서 짓는 방법은 다가구 주택으로 지어서 농가 부업소득으로 신고를 하나씩만 하게 돼 있어. 한 채씩은 지켜줘요. 신고를 해서. 농어촌 부업소득으로 짓는 건, 농어촌에서 짓는 거는 우리가 통상적으로 다가구 주택, 주택법에 따라서 다가구 주택을 짓는 거예요. 두 번째, 근린생활시설로 지어서 펜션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세 번째, 관광진흥법에 따라서 짓는 것이 있어요. 제주도 거는 대부분 다 관광진흥법으로 지을 거예요. 예. 좌우지간 근생으로 짓거나 진흥법에 따라 짓는 거는 아예 주택으로 안 들어가니까 상관이 없어. 다가구 주택으로 짓는 것들이 문제라. 문제는데 여기에 그러면 펜션인지 아닌지를 어떻게 한단 말이오? 요즘 펜션하고 있는데 지금 펜션을 갖다가 내가 전화 예약해갖고 들어가나요? 예? 인터넷으로 다 하잖아요. 그러니까 홈페이지가 다 만들어져 있어. 내가 홈페이지 그 펜션 사업을 한다는 거는. 그 다음에 해당 시군구에 신고 필증이 있어요. 이 두 가지만 충족하면은 펜션으로 이용된 것을 인정을 하는데 여기에 함정이 뭐가 있냐면, 자, 여기에서 관리인이 사업을 해. 관리인이 여기서 거주를 해버렸어. 또는 본인이 일부를 거주했어. 본인이. 겸용주택으로 바뀌어버려, 이게. 예, 바뀌어버려요. 이게 주민등록에 꼭 들어가 있으면 안 돼요. 여러분들 아시는 분, 지인들한테 꼭 얘기해 주셔야 돼요. 관리인이 주민등록 옮기고 여기서 일 층에서 일부를 살아버리면 어쩐다? 겸용주택으로 바뀌어버린다. 그래서 펜션이 항상 발생이 됩니다. 조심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우리가 폐가가, 실무에서는 폐가가 상당히 문제가 많이 많습니다. 폐가라는 것은 실제로, 예, 건물이 다 쓰러져 갖고 사람이 살 수도 없을 정도가 돼야 되는데 외관이 멀쩡하면 단전, 단수, 창문 깨지고 이런 정도 갖고는 안 돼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문제 생길 것 같으면 완전히 멸실하고 없애라고 그러시라고. 없애라고. 예. 그러면 꼭 여러분들이 무허가주택 확인하라고 그랬죠? 예. 무허가주택은, 예. 이거 주택은 무허가주택도 주택이라고 그랬잖아요. 근데 시골에 땅을 갖고 계신 분들 중에 무허가주택 갖고 계신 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꼭 이것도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예.
요 정도, 예, 지금 다른 거 다 체크할 시간이 없으니까 요런 정도만 체크를 하시고. 자, 주택과 부수토지 지분하고 분할 양도가 있는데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 분할을 했는데 이 분할한 것이 독립된 주거용으로 살림을 할 수 있는 상태 같으면 각각 한 채예요. 그러니까 다가구 주택을 여러분 상상하면 되죠. 예. 다가구 주택은 다 가구별로 구분, 구분 듣기로 하면 하나씩 돼가잖아요. 근데 우리가 단독주택이 있어. 근데 사분의 일, 사분의 일, 사분의 일 팔아서 판다고 쳐봐요. 주택과 부수토지가 동시에 지분으로 양도되면은 사분의 일, 사분의 일, 사분의 일, 사분의 일 나눠서 팔든 일괄해서 팔든 어차피 한 채 비과세 해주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지분으로 나눴는데 이게 단독으로 사람이 살 수 없는 것을 지분으로 나눈 거는 백 번으로 쪼개도 그건 한 채예요. 한 채예요. 그래서 다 봐주는 거예요. 근데 독립해서 나눴더니 이게 한 세대가 되고 이것도 나눴더니 또 한 세대가 돼. 그럼 각각 분할 양도가 돼버려요. 주택수가. 자, 그 대신 항상 주택에 대한 비과세는 여러분이 꼭 챙길 때 우리는 가격을 매길 때 땅값으로 매기지만 주택가격을 비과세에서는 땅이 중요한 게 아니라 뭐가 중요해? 건물이 중요해요. 이게 땅값은 오십억이고 건물은 오천만 원밖에 안 돼도 오천만 원짜리 집 때문에 주택 때문에 비과세 되는 거예요. 땅이. 네. 그래서 항상 주택이 중요한 거예요. 자, 보세요. 주택을 갖고 있는데 공익사업 수용된다고 도로로 뚫려. 그 땅이 지분이 부수토지 지분이 잘려 나갔어. 그러니까 일선일주택 비과세 요건을 충족한 상태에서 주택이 땅이 잘려 나갔으니까, 예, 처음에는 우리 납세자들이 이건 당연히 비과세인 줄 알았어. 근데 대원칙이 국세청에서 딱 과세를 했어. 그래서 소송을 했더니 뭐예요? 대원칙이 주택에 딸려서 부수토지가 팔려야 돼. 주택이 양도가 안 되는데 땅만 팔리는 것은 비과세 준 건 없어요. 반드시 주택이 먼저, 예, 따라 나면서 이게 주택이 팔리면서 토지는 부수해서 파는 거예요. 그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먼저 공익사업으로 수용돼서 팔든 개인이 팔든, 예, 먼저 땅만 파는 것은 비과세가 안 돼요. 예. 다만 공익사업으로 수용돼서 주택과 부수토지가 양도가 이루어졌는데 남은 땅이 있는데 요거를 오 년 안에 팔면 그것까지 비과세를 해주는 거지. 남은 땅이 있을 때. 근데 먼저 선양도 땅을 먼저, 예, 가져가 버리고 주택이 나중에 비가 팔면은 요걸 먼저 파는 건 비과세가 안 돼 버립니다. 분할 양도는 요렇게 된다는 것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다음이요. 주택에서 제외되는 조세특례제한법 규정 관련해서 참고로, 예, 우리가 조세특례제한법은 언제 쓰냐면, 자, 여러분들이 지금 세제를 부동산 경기와 결합해서 보면 통상적으로 세 가지 갖고 써요. 세 가지 갖고, 세 가지 갖고 쓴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냐? 과세권을 강화할 것이냐, 완화할 것이냐. 비과세를 강화할 것이냐, 완화할 것이냐. 그 다음에 공제 감면을 강화할 것이냐, 완화할 것이냐. 이 세 가지 갖고 모두 부동산 대책으로 다 씁니다. 부동산 대책으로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뭐예요? 부동산 경기가 너무 활성화됐어. 그럼 어떻게? 세금을 좀 무겁게 때리자. 그럼 뭐예요? 다주택자 중과세 제도가 도입되는 거예요. 세율이 올라가고 장특공제를 배제하고 단기 세율을 중과세하고 단기 보유자는.
비상토지는 또 중과세하고. 이런 식으로 과세권을 행사하는 것은 통상적으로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배제하고 세율을 끌어올려서 하는 거예요. 두 번째, 비과세를 강화시킨다는 뜻은 뭐냐? 거주, 보유기간을 늘리거나 줄이거나 이렇게 왔다가 이 년 했다, 삼 년 했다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옛날에는 오 년짜리도 있었어요. 비과세 받으려면 오 년 보유를 했어야 된다고. 근데 지금은 거의 평균적으로 이 년을 묶어놓고 추가시키는 것이 다 거주 요건만 추가시켜요. 거주 요건을 어디다가 조정지역에다 지정된 곳만 거주 요건을 추가시켜주는 거죠. 그래서 비과세 요건을 강화시켜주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뭐예요? 일시적 일 세대 이 주택을 일 년 안에 팔아갈 것이냐, 이 년 안에 팔 것이냐, 삼 년 안에 팔 것이냐. 요것이 그래서 다 복잡한 사건들이 여기서 일어나는 거예요. 여기서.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이 뭐예요? 예. 지금 말한 조세특례 제한법의 감면 대상이 가장 강력한 조세 지원책이에요. 그래서 올해 일월 십일 날, 예, 대책에서 뭐가 나왔어요? 수도권 밖에 있는 지방 미분양 주택 얼마짜리? 얼마짜리? 관심이 없으셨어요? 원래 발표할 때 육억이라 그러는데 국민주택 규모 이하의 육억 원 이하짜리. 예, 지금 소규모 그 주택 관련해서는 수도권은 육억, 거기 지방은 삼억 돼 있잖아요. 근데 지방 미분양 주택은 육억짜리 전체가 따지지 말고 국민주택 규모 이하야 되고 내년 말까지 미분양 주택을 취득하면 어쩌겠다는 거예요? 세제 혜택은 정확히 안 나왔지만 뻔한 거예요. 그거는. 예, 오 년간 양도세 감면, 다주택자 중과세 배제, 그 다음에 주택수 산입해서 빼주고 일 세대 일 주택에서 빼주는 거예요. 여기서 이번에는 취득세 중과세 빼준대요. 또 빼주는 게 뭐예요? 종부세에서도 빼준대요. 이게 혜택을 왕창 줘버렸어요. 지방 미분양 주택을. 예. 그래서 조세특례 제한법에 나와 있는 것 중에 여러분들이 나머지는 다 관심 없이 다 넘어가도 괜찮아요. 특히 최고, 최고 여러분 꼭 기억해야 될 것이 구십칠 조. 조특법 구십칠 조는 예, 꼭 여러분이 한번 가서 읽어보시고 공부를 해두셔야 돼요. 조특법 구십칠 조가 어디 나와요? 여기 나오죠. 예. 여기 나오는 거죠. 장기임대주택이 요게. 예. 자, 요건은 이래요. 요건은. 요건은 이천 년 십이월 삼십일일 이전까지, 현재 삼십일일까지 몇 해 오 이상, 국민주택 규모 이상을 오 이상을 임대를 주고 있으면 뭐 십 년, 오 년 이렇게 돼 있는데 이때 벌써 임대가 개시됐으면 당연히 십 년 넘어갔죠. 무조건 양도소득세 백 퍼센트, 농특세만 이십 퍼센트 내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물건 찾다가 여기 나오면 그냥 로또 복권이에요. 로또 복권 이거는. 로또 복권이에요. 자, 이 로또 복권을 사전에 증여를 해버리면 어떻게 되냐? 날아가 버려요. 날아가 버린다니까. 미쳐버린다니까 이거예요. 상속세 많이 난다고 걱정된다고 증여를 해갖고 오신 분들이 있어요. 요거는 상속받으면 상속인한테 감면 규정이 그대로 승계가 된다니까. 승계가 된다고요. 이 로또 복권을 날려버린다니까. 꼭 여러분 기억하세요. 이거 우리 스태프들이 저보고 공개된 장소 가서 강의를 하고 하지 말래. 이걸 우리만 알아야 되는데 왜 전부 다 공개를 하시냐고 그러는데 우리끼리만 알아. 이거 유튜브에서 편집을 어떻게 되나?
안 돼, 안 돼. <laughs> 편집하지 마세요. 이거 보신 분들 다 알아야 돼요. 이거 다 알아야 돼요. 예. 내가 뭘 갖고 계신지를 알아야 돼요. 로또 복권이에요? 이거는 이임대사업자 등록 해고하는 아무 상관없어요. 세무서에 신고 안 했어도 돼요. 제일 중요한 거는 다가구 주택이면 요, 요건에 거의 해당돼요. 다가구 주택들이. 전부 오 호 이상이잖아요. 그쵸? 자, 오 호 이상이니까 이 다가구 주택도 여기 다 해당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가구 주택 물건이 나오면, 예, 요것부터 검토를 하셔야 돼요. 딱 보고 등기부등본을 딱 보신 다음에 건축물 관리장을 떼보고 준공일자 언제부터 확인하시라고. 문제는 이게 오 호 이상을 임대를 줬다는 사실을 입증하는 것이 어렵죠. 어떻게 입증해야 돼? 예, 옛날 노인네들 꼬기꼬기 되게 계약서 다 갖고 계신 분 있어. 예, 그거 다 확인하면 됐죠. 두 번째, 뭐가 있어? 전입세대 열람을 해야 돼. 근데 전입세대 열람을 하려면 현 소유자가 해야 돼. 어떤 동사무소는 잘 안 해줘. 안 해줘. 예. 어떻든 확인할 수 있는 데까지 해보시고, 또 나올 수 있는 것들이 뭐가 있어? 예. 전기요금, 예? 다 세대별로 부과하잖아요. 전입세대부터 다 전입세대별로 부과돼요. 전기요금도. 수도요금도 마찬가지잖아요. 예. 그래서 공공요금을 통해서 입증할 수도 있어요. 잘 모르면 우리한테 보내. 네? 그래야 되겠죠? 예. 어쨌든 이 구십칠 조는 굉장히 유용하다. 그 다음에 구십칠 조 이는 뭐였냐면, 이거는 이천일 년 십이월 말까지 임대가 개시되거나 건설인 경우는 임대 기한이 상관없어요. 이때는 완화시켜가지고 여기는 이 호 이상 했어요. 이 호 이상. 예. 여기는 아까 오 호 이상 했잖아요. 여기는 두 채. 두 채 이상만 임대사업을 했어도 여기는 주임사 등록을 대신 했어야 돼요. 여기는 주임사 등록을 해야 된다. 예. 여기는 주임사 등록을 안 했어도 된다. 그게 중요하다니까, 그게. 예. 요거는 반드시 주임사 등록을 했어야 돼요. 그 다음에 여기 나오는 구십팔 조부터 구십팔 조 이, 요건 다 미분양 주택인데 여기는 실무적으로 잘 안 걸려요. 어디가 제일 많냐면 구십구 조 이, 요게 제일 많아요. 요가. 신축주택. 이게 언제냐? 이천십삼 년 사월 일일부터 이천십삼 년 십이월 말까지 했던 거냐. 국민주택 규모 이하이거나 육억 원 이하인 것을 신축된 거, 미분양된 거, 그리고 일 세대 일 주택자 것도 샀으면, 샀으면 이것도 특례를 해줬어요. 자, 여기에 중요한 거는 이때 조특법 구십구 조 이는 법에서 처음부터 이렇게 했어야 돼요. 감면 대상이면 해당 시장 군수가, 시구청장이 계약서 뒤에다가 도장을 꽝 찍어줬어. 이거는 조세주택, 조세특례제한법 구십구 조 이에 해당되는 감면주택임을 확인합니다 하고 찍어놨다고. 그 계약서 잃어버리면 끝이야. 또 안 돼요. 안 돼. 그래서 여러분이 분양계약서나 거래된 계약서를 보시고 뒤에 도장이 찍혔다. 그럼 구십구 조 이가 찍히면 이거는 조특법 구십구 조 이가 해당되구나 하고 아셔야 돼요. 구십구 조 사는 실무적으로는 여러분들이 많이는 없어요. 예. 옛날 농어촌 주택, 고향주택 얘기인데 요거는 많이는 없으니까 조금 나중에 공부를 하기로 하고, 조특법 구십칠 조 삼과 구십칠 조 오, 요게 이제 말썽이에요. 요게. 구십칠 조 삼은 뭐였냐면 여러분들이 장기 일반 주택으로서 국민주택 규모 이하를 팔 년간 임대를 주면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오십 퍼센트, 십 년간 하면 얼마? 칠십 퍼센트를 해주던 규정이 요게 구십칠 조 삼이에요. 근데 어떻게 됐어? 아파트 같은 경우는 팔 년 만에 자동 말소 시켜버리잖아. 십 년 못 가버리죠. 그래 팔 년 만에 밖에 못 가니까 어떻게 돼? 팔 년밖에 못 와서 장특공제를 오십 퍼센트밖에 못 받는 거예요. 아마 요거를 지금 이혼 소송을 들어갈 것 같아요. 임대사업자들이 집단으로. 국가에서 좀 요거는 심했어요, 사실은. 그렇게까지 하면 안 되거든요. 조폭들도 이렇게 법을 안 만드는데 왜 이렇게 좀, 안, 좀 이렇게 거칠게 만들었을까? 좀 제가 보기에는 그래, 거칠어. 아니, 당초 약속해갖고 임대사업자가 세서 십 년 채우려고 했더니 더 좋은 거는 구십칠 조 오 같은 건 어때요? 십 년 하면 양도소득세가 면제라고요. 양도세가 없어져. 근데 팔 년 만에 없어져 버리니까 요거는 적용받을 수 있어요, 없어요? 못 받아버리잖아. 못 받았잖아요. 이게 문제라는 거지. 예. 그래서 구십칠 조 사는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예, 십 퍼센트 더해주는 거니까 이거는 큰 혜택은 아니에요. 요 두 가지 혜택은 좀 큰데 아파트를 제외한 나머지는 계속해서 살 수 있는 거죠. 계속해서 살 수 있는 거니까 이 요건에 충족되면 감면을 받을 수 있습니다. 아파트만 문제가 있다는 것이지 단독, 다가구, 다세대, 연립주택은 다 가능하다. 자, 그리고 구십구 조하고 구십구 조 삼이 있는데 이거는 조금 어렵긴 해요. 어렵긴 한데 구십구 조 삼만, 구십구 조는 많지가 않으니까 이천일 년 오월 이십이일부터 이천삼 년 유월 삼십일 기간 중에 준공이 떨어졌거나 신규 분양 아파트들이 오 년간 감면을 받아요. 오 년간. 오 년간 감면하는데 요게 굉장히 많아요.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구십구 조 삼 가지고 집단 소송을 해서 예, 국세청에서 일 조 정도 감면세액 추징할 거를 제가 막은 사례가 있어요. 잘 모르셨죠? 예, 옛날 구십사 년도 안수남 치면은 이거 세무사님 열네 명 데리고 승소한 사례가 신문에 대문짝만에 나와 있어요. 예. 근데 그때 돈을 벌었다고 소문났는데 돈 번 돈은 없었어. 열심히 고생만 하고, 예, 열심히 해서 제 이름만 날렸어요. 근데 돈은 번 건 없었지만 어쨌든 이 구십구 조 삼이 조항이 조금, 예, 항상 이런 거예요. 처음에 법을 만들었을 때는 분명히 이랬거든요. 양도 당시, 이, 양도 당시 기준시가 마이너스 취득 당시 기준시가. 분모가 이렇거든요. 분자가 오 년이 되는 날 기준시가 마이너스 취득 당시 기준시가. 그러면 지금 분모의 취득 당시 기준시가와 분자의 취득 당시 기준시가가 나왔죠. 자, 우리가 아파트를 사가지고 재개발 재건축을 했어. 일반 주택을 사가지고. 그러면 양도당시 기준시가와 오 년이 되는 날 기준시가는 정해졌죠? 그렇죠? 자, 그러면 여기 취득 당시 기준시가는 당초 주택을 취득한 날을 말하냐, 준공된 날을 말하냐, 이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당초 것이 돼버리면 분모가 커져가지고 감면세액이 얼마 안 되겠죠? 그렇죠? 예. 제가 책에다 쓰기를 요거는 준공 당시라고 해석하는 것이 맞겠다 하고 책을 썼는데 국세청에서 유권해석을 내기를 아니래요. 당초래. 당초 거래요. 근데 보세요. 취득 당시, 취득 당시 말이 똑같죠? 근데 위에 거는 준공 당시고 밑에 거는 당초 주택 취득 당시래요. 그렇게 깊은 뜻이 있으면 그렇게 주석을 달아주든지 여기 취득 당시는 당초 주택 취득 당시 있으면 될 거를 똑같이 써놓고 해석을 달리하라고요? 우리가 천재들입니까? 그렇게 소송이 시작된 거예요. 그래서 사 년간 한 거예요. 근데 공부가 많이 되신 분들은 너무 심플해. 너 취득 당시라고 했잖아, 여기. 여기도 똑같네. 그럼 똑같이 써야지. 뭘 달리 써? 판사님 말씀이. 얼마나 심플해요, 그게. 다 이렇게 써놓고 해석을 깊이, 옛날에 그런 거 있었잖아요. 대통령 김심, 노심, 박심 막 있었잖아. 뭐라고 말을 했는데 대통령이 뭔 말을 정확히 안 해주고 밑에서 해석을 하려면 또 해석을 잘 못하는 것처럼 법률이 그렇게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예. 그래서 이게 조세특례 제한법들이 법을 만들 때는 마치 무엇을 막 해준 것처럼 이런 거예요. 감나무에 감 많이 열렸으니까 막 올라와서 따먹으라 그래갖고 사다리 딱 놔뒀어. 그럼 열심히 따먹고 있는데, 야, 너 너무 많이 따먹는 것 같아. 그리고 사다리 딱 치우고는 뛰어서 내려봐. 다리 부러진 것은 너희 맘대로 너희 책임이야. 이런 식이라는 것이 법률이. 제 표현이 맞나요? 네. 저는 그런 느낌이 받았어요. 왜 감면해준다고 막 해줘놓고 나중에 갔더니 이것 때문에 안 해주고 이것 때문에 안 해주고 굉장히 까다롭게 나와. 지금 상생임대주택을 보면 말장난도 그런 말장난이 없어. 보세요. 조금 이따 보시면 알겠지만 분양권으로 내가 샀어. 잔금을 냈어. 잔금을 내면 내 집이죠. 잔금 내기 전에 계약을 먼저 체결했어. 이게 해당돼야 안 돼? 왜 안 된다는 거야? 주택을 취득하기 전에 계약을 했다는 거 아니야. 주택 취득하기 전에 계약을 했을 때 남의 거였어요? 내 거였어요? 내 거였잖아. 내 거 분양권 갖고 있었는데 주택으로 변하기 전에 계약을 먼저 했다는 거 아니에요. 잔금 낸 다음에 계약을 체결하면 되고 잔금 치르기 전에 계약을 먼저 하면 안 된다는 거 아니에요, 지금. 너 왜 갭투자했냐 이 말이죠, 지금. 응? 전세금 받았다는데 잔금 냈지 이거죠. 아니 그렇게 좀 하면 안 돼요? 난 왜, 왜, 왜 저렇게 틀릴까 속이. 어? 어째서 저렇게 해석을 할까? 나는 도대체가 내가 해석이 안 돼. 당연히 나는 그거 된다고 생각하고 딱 봤더니 안 된다고 해석이 돼 있네. 상생임대주택은 여러분이 생각하는 상식하고 반대로만 하면 돼요. 무슨 말씀인지 알았죠? 예. 아니 그러면 전세를 내준 상태에서 우리가 팔 수 있으니까 전 소유자가 전세계약을 하고 후 소유자한테 승계시키면 앞에서 내가 취득하기 전에 전세계약을 맺은 거기 때문에 그 계약서를 그대로 승계하면 안 되죠. 안 돼요 또. 예.
제가 남을 비난한다는 뜻이 아니라 조금 해석을 폭넓게 해줬으면 좋겠다는 것이고, 이런 제도가 뭐 만들어졌으면 될 수 있으면 제도 취지에 맞게 좀 해줬으면 좋겠다는 것이 제 생각이에요, 사실은. 예. 그래서 조세특례제한법에서 나와 있는 내용들은 제가 그냥 중요한 것 몇 가지만 설명을 했으니까 나중에 이제 개별적으로 나오면 더 깊이 공부를 하기로 하고, 비과세 조건 간단해요. 비과세 조건 뭐예요?